이 단지 어머니께서 농사하신 아사이베리 이 킬로그램 넘짓한 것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것을 우유에 갈아 먹던지 아니면 청을 담던지 아니면 그냥 먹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맛이 털털합니다. 그래서 아사이베리가 많이 농사 짓는 분들이 하지를 않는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에게 주셨습니다. 제가 잘 정리해서 잘 먹겠습니다. 어제 얻은 부루
아사이베리를 정리해서
깨끗이 씻어서 담아 놓은 것입니다. 일 점 육 킬로그램가 됩니다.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두유에다가 이렇게 넣고 갈아 보았습니다. 두유에다가 갈으니까 먹을만 합니다. 털털한 맛이 나는 아사이베리가 두유와 합하니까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